자, 병기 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문병기 지금 자러 갔죠? 문병기 욕 한번 하고 방종할게요. 괴유 서버에 이벤트를 진행을 했어요. 괴유 이벤트. 신규 캐릭터 육성을 하여서 레벨업을 가장 많이 한 유저에게 20만 캐시를 드립니다. 요렇게 지금 현재 지난번에 괴유 서버 공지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거 지금 바람의 나라의 사이트에 들어가면 있나? 이거다. 괴유 대모집 이벤트. 자, 보이시죠? 첫 번째, 지금 괴유에서 모험가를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1레벨부터 시작해서 5차 승급 완료하면은 넥슨캐시 추첨 지급. 다 함께 으쌰으쌰 도전해봐요. 넥슨캐시 10만원, 10만원, 7만원, 5만원 하여튼 네, 이렇게 해서 이벤트 기간 동안 육성 레벨이 가장 높은 top 10인에게 넥슨캐시 최대 10만원 지급. 아니 이걸 했잖아요. 근데 이게 문병기가 캐릭터 하나만 한 게 아니고 육성을 이 새끼가 혼자 독점하려고 지금 뭐 몇 명이야? 10명까지 주잖아. 그럼 이 새끼 혼자 캐릭 10개 키웠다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거는 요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 그래서 신규 유저들이 전부 바람의 나라 캐릭터를 시작을 했을 거 아니에요. 맞죠? 이때 문병기가 사냥 오지게 해서 레벨 존나 올려놓고 밑에서 천천히 이제 자기도 캐시 좀 벌어보겠다고 키워놓은 유저들 있죠. 이 새끼가 문병기 650짜리 만렙 본캐로 정문 다 걸어가지고 다 죽여버렸습니다. 자연스럽게 이 사람들은 족같아서 바람의 나라 접고 이 새끼 혼자 캐시 독점을 하려고 무조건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유저들이 운영자한테 신고를 했나봐요. 문파 없으면 정문 못 걸잖아. 아니, 어떻게 했는지 모르는데 이 새끼가 다 거의 다 독점을 한 상황이었어요. 자, 여기서 잠깐만. 요게 운영자가 온 답변인데요. 운영자가 하는 말. 그런데요 여러분, 이벤트 당첨자를 살펴보던 도중 2016년 11월 진행된 괴유 검수관 이벤트에서 일부 캐릭터가 부당하게 검수관의 상자를 획득하여 사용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검수관의 상자를 부당하게 획득하는 캐릭터는 물론 그 연관된 캐릭터는 모두 이벤트 당첨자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즐거운 이벤트 소식이 무거운 내용을 함께 전달드리게 되어 아쉬운 마음이지만 더욱 쾌적한 바람의 나라를 위한 조치를 가족과 여러분과 나누어 싶어 알려드리니 너그러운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 부당한 모든 캐릭터는 문병기 캐릭터예요. 그래서 1등부터 10등까지는 전부 문병기 캐릭터인데 문병기 캐릭터가 전부 증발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바람의 나라에서 넥슨 캐시는 전부 넥슨이 뿌리지를 않았어요. 그렇게 이벤트를 끝나버렸습니다. 그래서 문병기가 존나 황당하다고 지금 나한테 어? 이 새끼가 하는 카톡 내용 보세요. 검수관 이벤트 캐릭이랑 관련된 애들은 당첨자에서 제외됐다는 게 검수가 나밖에 없잖아. 근데 이게 막 방송에서 다른 애들 죽이고 1등 먹었니 뭐니 해서 애들이 검수랑 엮인 애들 안 준다고 함. <laughs> 그래서 어이없다. 그러면서 문병기가 그래도 내가 20일간 키우면서 reporting 다 하고 그런 건데 서운하네. 그래서 제가 형이 내일 극딜 해줄게. 그래서 지금 넥슨 극딜 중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받은 캐시로 문병기가 저한테 5만원 훈지한다 했거든요. 이벤트로. 예. 존나 넥슨도 웃기지 않냐? 아니 어쨌든 문병기가 무슨 야비한 방법을 쓰던 간에 랭킹 1등을 한 건 맞잖아. 그 룰에 맞춰가지고. 그런데도 넥슨은 주기 싫으니까, 괜히 주기 싫으니까 지금 저런 식으로 변기 쓰레기 썰이지. 아니 변기가 쓰레기긴 쓰레기 맞아요. 쓰레기 맞는데 그건 자기가 존나 괴유해서 대장인 걸 어떡해. 내가 영자라도 트집 잡아서 안 준다. 뭐 그건 그렇지. 그건 그렇지. 그건 그렇다. 솔직히 괴유 서버에 신규 유입들 좀 늘리려고 운영자가 한 이벤트인데 그 새끼들 다 죽여버리고 지 혼자 독점했는데 그래 주고 싶겠나? 나 같아도 안 주고 싶겠다.
I know I'm not alone.